오늘은 Sunday 마켓에 왔습니다. 타페 게이트예요. 해자 안쪽 Old City에 들어갑니다. 요 해자 안쪽이 이제 Old City, Sunday 마켓이 열리는 Old City에 왔습니다. 타페 게이트 광장입니다. 여기서 이제 행사들도 많이 하고 때 되면은, 예, 타페 게이트 광장, 타페 게이트 요 문으로 이제 들어가면은 Old City, 예, Sunday 마켓이 열리는 Old City입니다. 우리의 전속 모델 오늘 또 같이 출동. 타페 게이트 들어가게요. 안으로 들어가게. 그냥 걸어 들어가게. 오케이. 타페 게이트 문 통과. 저 건너편이 이제 Sunday 마켓 시작하는 데입니다. 여기서도 출발하면 다 구석구석 볼 수 있죠. Sunday 마켓 역시 입장 COVID 확인하고 스티커 어깨에 붙이고 입장. Sunday 마켓입니다. 조금만 찍어 보겠습니다. 이런 치앙마이 토산품도 장수는 거예요. 또 온갖 것들이 없는 게 없어요. COVID라 원래 발 디딜 틈이 없는 데인데. 창, 코끼리. 색상이 아주 화려하죠. 더운 나라라. 애들 쪼리네, 쪼리 슬리퍼. 아이, 귀엽네. 애기 거. 한 컬레 50밧. 음식 꼬치구이, 야채, 뭐 돼지고기, 소세지 이런 꼬치구이 파는 식당. 없는 게 없습니다. 없는 거 빼고 다 있어요. 우리 전속 모델은 이제 모자에 관심이 많은가 봐요. 항상 모자만 그냥. 예. 맨날 나는 안 써요, 안 써. 예. 아, 나는 안 써. 아. 그 모자, 그거 샀잖아, 있잖아.
어?
그거 또 사요 있는데.
아니.
ใหญ่ใหญ่
นี่ดีกว่า สั่งได้ไหม
ฮะจะสั่งเหรอคะ
สีเขียว มีอะไรก็ได้ สั่งได้
อันนั้น 100 บาท
예, 아보카도네. 아보카도 맛있죠? 한 잔에 40밧. 아보카도. 우리 모델 어디 갔나? 아, 저기 있네.
손, 옷, 모자, 폼 잡는 것만 봐요.
250
사람이 진짜 없네. 이게 옛날 같으면은 발 디딜 틈이 없어요. 앞으로 한 발짝 나아가기 힘든 그런 마켓인데 COVID 영향이 많네 진짜로. 그림이네 그림.
ไม่ใช่ไม่ใช่เท่าไหร่นี่ใช่นี่ช่องตะเกียบ
199ครับ
ไม่ใช่ไม่ใช่ไม่เอาเท่าไหร่นี่ใช่อะไร
อ๋อ ใช้
ช่องตะเกียบ
ใช้เอาไว้ทับ
ตะเกียบช่อง
ไม่ใช้ไอ้ทับหนังสือครับ ที่คั่นหนังสือ
ขนม
ที่คั่นหนังสือ
อ่าการหนังสือหนังสือกัน 책갈피 책갈피 책갈피래.
뭐래?
กระดาษเลยครับ
오, 없는 게 없어.
นี่ พ่อใหญ่
우리 또 모자. 모자에 꽂혔어요, 모자.
พ่อใหญ่ พ่อใหญ่
아, 그런 모자는 어울리긴 어울리네. 에?
พ่อใหญ่ 오케이 가족.
보고 공고구마 장사하면 되겠다. 거울까지 보고 깐지다 하고 깐져.
가족 가족.
에? 자, 이제오사이.
นี่เท่าไหร่ เท่าไหร่อย่างนี้
아, 여기 이제 사람이 조금 있네. 네, 사원. 이 Sunday market 안에 있는 사원입니다. 네. 사원. 초생달이네, 초생달.
เป็นสรณะเกษมสูงสุดของสัตว์ทั้งหล าย ปาธมานุสติทานังวันทามิตังสิเรนะ
뭐하게? 아, 갑시다. 가죽 제품 세공하는
นี่หนังเต้ อ๋อหนังเต้จีน
นี่ไงทำกระเป๋านี่
아หนังเต้อ๋อ 가죽이라네요.
지갑. 가죽, 가죽.
หนังเต้โอเค
가죽 신발 여기다가 이제 세공하는 거지.
เก่งมากโอเคเยี่ยมจริงๆ
길거리 안마장이네.
30분에 80바.
산족 복장하고, 예, 장사하는 산족 복장.
예. 쇼핑 다니다가 이제 다리 아프고 힘들면 여기 앉아가지고 발 마사지. 예, 30분에 80밧. 양 옆으로 이제 커피숍, 맥주, beer bar, 바, 뭐 이런 것들이네. 갈증 나가지고 뭐 green tea인지 뭔지. 예.
오케이.
이 길거리에서도 계산이 다 QR 카드로 다 핸드폰만 들이대면 계산이 됩니다.
오케이. 됐네요? 쩌나이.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어, 땅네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깔으면 머리 아파.
이제 알아서 연출하네. 참.
이게 풍경 비슷해.
예, 스탠드네, 스탠드. 예, 참 이쁘네.
낭때? 물속 같아.
우리 안 살 줄 알고 딱 쳐다 대꾸도 안 하네.
물어도 대답도 안 한다.
아, 정말 한가하네요. 예, 별의별 게 다 있네. 한가해요. 진짜 한가해. 발 디딜 틈 없이 내 외국인이 그냥 꽉꽉 있던 동네인데 코로나로 어렵긴 어렵네. 예. 우리의 모델 리포트 전성 모델은 어디 가셨나? 아까 못 산 수세미 사는구나. 수세미. 야, 요것도 QR 카드로 10밧, 20밧짜리도 QR 카드 찍어보네.
아니, 저 잔돈이 없대. 돈 갖고.
에, 망고가 아주 그냥 싱싱하고 토실토실하네. 여기는 뭐 거의 이제 수공예품, 예. 집에서 이렇게 이제 만들어 가지고 수공예품. 한 신발도 참 희한하다. 슬리퍼.
빠이빠이.
오케이. 갑반 타페 게이트 다시 나왔어요.
호텔인가?
호텔이겠죠. 게스트하우스겠죠. 게이트 타페. 멋있게 지어놨네. 고풍스럽게. 예? 고풍스럽게 지어놨다고. 예? 벽에도 딱 화분으로 장식 싹 해놓고. 자, 고풍스럽네. 예.
게스트하우스 비슷한.
게스트하우스라 그러니 그렇고 호텔 같으네. 리조트.
리조트까지는 아니고. <laughs>